안녕하세요, 새롬입니다. 오늘 해볼 게임은 스타듀밸리 같은 코어키퍼라는 게임을 해볼 거예요. 맞습니다. 사실 스타듀밸리를 해보려고 했으나 스타듀밸리는 평화롭다고 하더라고요. 전투는? 사냥은? 보스는? 그래서 사냥과 힐링을 적절히 섞은 스타듀밸리 플러스 굶지마 코어키퍼라는 새로운 힐링 게임을 준비했어요. 와, 캐릭터 진짜 고전적이게 귀엽네요. 가보자구, 미니 새로미. 게임의 시작은 유적지로 보이는 어두컴컴한 맵에 홀로 떨어지면서 시작합니다. 아니 뭘 물음표야 이 자식아. 튜토리얼 내놔. 미션도 없고 튜토리얼도 없는 깨끗한 화면. <laughs> 공략 영상 안 보고 왔는데 조졌다. 어떻게 하는 거지? 문도 없나? 어디로 나가야 돼? 이거는 밥이고 이거는 무기. 이걸 없애야 될 것 같은데 왜 안 깨지지? 야야, 이거 뭔지는 알려주고 해야지. 어떻게 하는 거냐고. 맵을 켜봐도 아무것도 모르겠어요. 상태창에서 뭔가 만들 수는 있네요. 텅텅 빈 비루한 상태창을 얼른 채우고 싶어집니다. 일단 조작키라도 익혀볼 겸 부지런히 움직여볼게요. 왜 때문인지 활로는 안 부서지던 나무가 식량을 들고 패니까 깨져버렸어요. 역시 한국인은 밥심. 보통 이렇게 어두우면 처맞던데. 찰리 같은 게 튀어나올지 모르니 허겁지겁 횃불을 만들었어요. 오, 밝아졌다. 밝게 보니 유적지의 모습이 선명해졌어요. 아마도 3개의 미션을 수행하면 가운데 있는 녀석이 활성화되는 그런 조건일 것 같아요. 아무리 찾아도 밖으로 나가는 문이 보이질 않아요. 여기서 어떻게 해야 하나 고민에 빠집니다. 맵이 이렇게 쥐콩만한데 뭘 해야 되는 걸까요? 일단 안 굶어 죽으려면 자급자족을 해야 하니 밭을 갈고요. 어째 생명체라고는 저밖에 없어서 막막합니다. 아무리 생각해도 여길 나가는 게 맞는 것 같죠? 어라? 벽을 뚫을 수가 있네요? 이제 알았습니다. 코어키퍼는 땅파기 게임이었어요. 두더지 빙의해서 땅굴을 밀고 나가다 보니 잭팟도 터지더라고요. 코어키퍼의 핵심 재료는 광석입니다. 광석을 녹이기 위해서는 용광로가 필요해요. 진흙벽을 이용해서 쉽게 만들 수 있죠. 자, 그럼 용광로를 설치해 볼게요. 잭팟을 터뜨려 얻어온 구리광석을 불구덩이 안에 넣어주면 이렇게 구리바를 얻을 수 있습니다. 구리바를 이용해 다양한 연구기계를 만들 수 있어요. 저에게 제일 중요한 요리솥도 말이죠. 요리는 재료 두 개를 넣어 조합하는 방식이었는데 알고 있는 레시피가 없어서 대충 때려 넣어서 웬 랩을 만들었습니다. 재료마다 고유의 특성이 붙어 있는데 배합되는 과정에서도 그 특성들이 변하지 않더라고요. 요리를 통해 재료에 붙은 특성을 알게 된다면 원하는 두 가지 특성을 조합한 요리를 만들 수 있습니다. 요리솥 다음으로 중요한 건 장비 재련 키트인데요.
무기를 수리할 때도 쓰고 강화할 때도 씁니다. 나중에 설명드리겠지만 강화는 재료만 있으면 100% 성공이에요. 어느 정도 학습했으니 새로운 지형을 찾으러 가볼게요. 한 3분쯤 땅을 파다 보니 새로운 지형이 나타났어요. 게임을 시작하고 처음으로 다른 생명체도 만났죠. 하지만 뭔가 강력해 보여서 선뜻 다가가진 못하겠더라고요. 그래도 뭔가 착해 보이니까 쓱 가서 한 대만 쳐볼까? 뭐야, 개센데? 아니, 잡긴 잡았는데 왜 죄책감이 들지? 왜 너는 날 공격하지 않았던 거야? 양아, 뭔가 왜 죽였으면 안 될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죠? 맞습니다. 이 사건은 나중에 롤백을 불러일으키는 사건이 됩니다. 전체적으로 게임 난이도가 어렵진 않은 것 같은데 초반이라 그런 걸까요? 이 게임에서 죽는다면 저를 호구새롬이라고 부르셔도 될 것 같아요.
이 짜샤, 난 네가 족밥인 걸 이미 알고 있.
아니, 생긴 건 레벨 1짜리가 내 피통을 5분의 1이나 깎네. 여러분 제 말 좀 들어보세요. 뉴비 이슈, 아니 초반 이슈였습니다. 안 맞고 잡으면 그만이에요. 아니 왜 무섭지? 저 녀석들 분명히 최하 난이도 몬스터인 게 뻔한데 말이에요. 아니 어떻게 무기가 밥통이야. 활로 잡아볼게요. 여러분 보셨죠? 이렇게 하는 겁니다. 원거리 딜러가 고트예요. 집으로 돌아오니 씨앗이 열매가 되어 있었어요. 내 손으로 직접 키운 유기농 야채로 요리를 해보려 합니다. 밖에서 무슨 일이 있었던 건지 잘 기억은 안 나지만 밥 먹을 때가 됐으니 먹어주는 것이니 오해는 마세요. 뭐라? 체력을 한 방에 채워주지는 않네요. 사냥하면서 씨앗을 많이 얻었으니 밭도 좀 넓혀봐야겠어요. 현실도 그냥 갱이질 한 번으로 땅을 넓힐 수 있으면 얼마나 좋아. 밭에서 캔 꽃이 템창에서 하도 발광을 하길래 들어봤는데 손에 들고 있는 것만으로도 등불 효과가 있더라고요. 문제는 들고 오른쪽 버튼을 누르면 먹어져 버리더랍니다. 저도 모르는 새에 두 개나 까먹어 버렸어요. 본업은 광부, 부업은 원거리 딜러. 아니 이 정도면 10만인가? 자꾸 배도 고프고 혼자서 살아간다는 건 참 힘든 것 같습니다. 하루는 열심히 광부의 역할을 다해가며 살아가던 중 이 시뻘건 버그는 뭐야 하면서 혀를 내둘렀는데 다이너마이트가 터져서 뒤질 뻔하기도 했습니다. 그나저나 또 이 황금지형으로 흘러들어와 버렸어요. 왜 자꾸 이 녀석들에게 거부 반응이 드는 걸까요? 너무 순진하게 생겨서 마음에 안 드는 건가? 또 여기에요. 너무 강아지처럼 자고 있잖아. 이런 녀석들을 몬스터라고 만들어 놓으면 어찌 죽이겠어요. 몬스터라면 자고로 등치가 우락부락 해줘야 팰맛이 나는데 말이에요. 이번에는 조금 멀리 다녀왔더니 주석광석이라는 걸 캐왔더라고요. 광석의 단계는 구리, 주석, 철.
이렇게 3단계로 나뉘어져 있더라고요. 낡은 나무 작업대를 버리고 야무지게 모은 광석을 이용해 구리 작업대를 만들어줬습니다. 앞으로는 구리를 이용해서 더 좋은 장비들과 연구장치들을 만들 수 있어요. 개인적으로 맵 넓힐 때 가장 고트는 유리다리라고 생각하는데 이 유리 용광로를 이용해서 그 재료를 만들 수 있죠. 구리모르를 만들면 구리로 된 방어구와 무기도 만들 수 있답니다. 구리 장비를 만들기 전까진 사냥하면서 주워먹은 도둑놈 패션 장비를 착용하고 있겠습니다. 템창에 무슨 알이 있길래 이거 혹시 펫인가 하고 펫부화기를 만들었는데 말입니다. 작동이 안 되더라고요. 전기가 필요하다고 하네요. 전기 작업대를 만들어 필요한 부품을 만들어야 해요. 에헤이, 과탐 영역 4등급자는 지금 손발이 다 떨립니다. 굶지마에서 경험해본 바로는 펫 별로 쓸모 없어요. 하지만 코어키퍼에서는 너무 쓸모있었던 펫의 면모. 펫이 나보다 더 쌤. 전기 그까짓 거 게임인데 연결해보자 뭐. 그래봤자 게임... 어? 램프도 있는데요? 홀리 몰리. 개꿀이네 전기. 일단 이 부화기에 전기를 먼저 연결해야 합니다. 레버, 압력판, 논리회로. 건전지랑 전선만 있으면 되는 거 아니겠습니까? 제가 비록 과탐 4등급이지만 발전기가 필요하다는 건 알아요. 전선이 구리라는 것도 알고요. 구리광석이 턱없이 모자랍니다. 지금 중요한 건 구리광석일 뿐 복잡한 건 나중에 생각하기로 했어요. 혼자 이 노가다를 하다 보니 우리 노예가 간절해지네요. 코어키퍼 같이 하자고 꼬셔볼까? 코어키퍼의 노동력 착취법을 좀 알아두려는데 제 악한 마음을 눈치챘는지 갑자기 동굴이 흔들립니다. 뭐야, 여기 설마 여름 보스 있나요? 깜짝 놀랐네. 하지만 전 프로기 때문에 마치 아무 일도 없던 듯이 집으로 돌아와 캐온 구리광석들을 용광로에 투척시켜 주었습니다. 구리광석이 녹는 동안 밭을 더 확장시켜 볼게요. 처음에는 이 씨앗을 도대체 어디서 구하는 건가 했는데 사냥하다 보면 템창에 엄청 쌓여 있더라고요. 물뿌리개로 물까지 뿌려주고 나면 곧 제 식량이 될 아이들이 자라날 겁니다. 자, 이제 잘 녹은 구리바를 이용해 발전기와 전선을 만들었습니다. 이제부터 이 전기회로를 연결해서 펫부화기를 작동시킬 거예요. 솔직히 이건 초등학생 때 배운 건데 건전지에 전선을 연결하면 말이죠. 전구에 불이 켜진다. 이 말입니다. 펫부화기 연결 완료. 이제 이 녀석이 무럭무럭 자라 부화할 거예요. 펫부화를 기다리며 시간을 때우다 보니 금이 쩍 간 알을 꺼내게 되었어요. 근데 금이 간 건 알겠는데 왜 펫은 안 나오는 거죠? 나머진 내 품에서 더 품어야 하는 건가? 그런 고로 품에 알을 안고 저도 좀 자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새로운 지역을 찾아서 떠나볼 거예요. 양네 집에 슬라임들이 놀러와 있네요. 옆 동네 황금초원으로 놀러가니 댕댕이 같은 소도 저를 반겨줍니다. 잘 잤어? 슬라임들이 양이 있던 공간에 갔을 때 눈치챘어야 하는데 저쪽에 보이는 매서워 보이는 몬스터와 이 아이들이 뛰어노는 공간을 연결하면 안 된다는 걸. 그 시절 순수했던 저는 아무런 정보도 몰랐던지라 이 선악과와도 같았던 호기심의 문을 냅다 열어버리고 맙니다. 아니 선악과고 나발이고 왜 이렇게 세? 뉴비답지 않은 현란한 무빙으로 녀석들을 혼내줬습니다. 사실 안 죽고 졸라 쫓아오길래 비명 지르면서 쐈어요. 그리고 이렇게 공격적이고 냉혹한 녀석들을 초원에 발딛게 해버린 거죠. 당장은 다 죽이긴 했지만 문은 활짝 열어두었지 뭐예요. 이 사건이 롤백의 두 번째 이유가 됩니다. 뭐 사냥감은 대충 잡았으니 무빙 치면서 잡는다면 두 마리까지는 해볼만 하길래 다시 문을 활짝 열어주었습니다. 화려한 백 무빙으로 두 마리를 쉽게 컷하고 돌아갔는데 넌 누구세요? 원거리? 야 너도? 야 나도. 네, 그렇습니다. 제가 바로 그 호구 새롬입니다. 난이도 쉽다고 한 거 취소. 개발자한테 혼쭐 나고 왔습니다. 심지어 템장에 있는 템들은 모조리 시체에 두고 저 홀로 제 침대에서 부활했지 뭐예요. 물론 제 시체에 미련이 많아서 되돌아왔거늘 설마 지금 내 시체 지키고 있는 거니 너? 다시금 고민의 시간을 가져보도록 할게요. 그냥 이 텅텅 빈 템창을 다 포기해? 아니면 또 싸워? 분명 어딘가에 싸우지도 도망치지도 않는 방법이 존재할 겁니다. 예를 들면 기다림이라던가. 에이씨, 그냥 성격대로 맞짱 다시. 다시 한번 깊게 생각해보자. 저 시체에 꼭 되찾아야 하는 아이템이 있었나? 없었던 것 같은데. 지금? 어림없죠. 어쩔까 고민하는 사이 양각 잡힌 새롬이. 외길이 길면 길수록 불리하니까 중간을 터서 호로록 먹고 튀는 방법을 결정했습니다. 지금이니! 도망쳐! 도망치고 보니 템창엔 페시델 알과 구리바 76개가 있더라고요. 잘 찾아온 것 같습니다. 구리 장비가 뭔가 구려서 안 만들려고 했는데 죽음 앞에선 장사 없다고 바로 풀착용 해줬습니다. 힝, 구려. 그래도 뭔가 단단해진 느낌이 탄단지? 풀장비 맞추고 제가 제일 먼저 한 일이요? 당연히 복수죠. 이 해골바가지 자식아, 너 오늘 잘 걸렸다. 니네 누군지 아니? 나 구리맨이야 이 자식아. 다음은 너냐? 날 죽인 게 넌지 걘지 모르겠지만 똑같이 생긴 죄를 탓하려무나. 두 번째 해골바가지 컷! 다음!
이번엔 쫄따구 너야? 아니 쫄따구 왜 이렇게 세? 피통이 한 방에 69나 까인다고? 구리 장비 빽매고 깝치다가 다구리 당하고 말았습니다. 그리고 그 자리엔 제 묘비가 또 세워졌죠. 새로미 시체 찾아 산만리, 그 두 번째 모험기. 구리구리맨 장비의 성능이 그다지 좋지 않음을 깨닫고 주제에 맞게 1대1 무빙 플레이를 선택했습니다. 이 나이 먹도록 게임을 해보니까 말이죠. 몬스터들 대부분은 공격 모션 직후 처맞는 시간을 갖더랍니다. 그 말은 즉 한 대 때리는 거 피하고 나면 졸라 패면 된다는 소리예요. 단 녀석들이 다구리를 치러 오면 국거리 장단이 자진모리 장단으로 변해버려서 박치들은 다 죽어나가는 겁니다. 아주 간단한 사실이죠? 한 마리씩 유인해서 죽이면 우린 무적이에요. 저 친구한테 전화 좀 하고 올게요. 아니 그나저나 이 구리구리맨 좀 어떻게 해주세요. 아무리 봐도 개구리네 진짜. 뭐야, 넌 구리구리 맛 좀 볼래? 그리고 제 펫은 언제쯤 부화하는 걸까요? 어? 부화하기 직전이라고요? 그럼 부화하세요. 귀여운 새가 성체로 부화했어요. 펫의 성능이 생각보다 많이 좋습니다. 아마 레벨을 올릴수록 능력치가 더 좋아질 거라고 생각한다면 펫이 꼭 필요한 게임이 되겠죠? 하지만 펫이 있다고 해서 저 무리떼를 상대하기엔 다소 무리가 있어 보입니다. 펫이 같이 공격을 해주는 거라면 모를까. 음? 공격해주는 펫? 그렇습니다. 공격해주는 펫 웬디 등장이요. 호기심이 많은 제 펫은 열심히 집을 돌아... 네, 뭐 아직 뉴비라 모든 게 신기할 때니까 이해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이해해주도록 이해... 지금은 비록 많이 부족하지만 이 펫은 조만간 저와 함께 채광도 하고 함께 다구리에 맞서 싸워줄 것이며 혼자 있을 때보다도 더 다양한 코어키퍼 세상을 보여줄 겁니다. 고인물 플레이를 보여주고 싶었지만 이제 겨우 튜토리얼 정도 보여드린 새로미의 코어키퍼. 다음에 더 큰 세상에서 만나요. 안녕.